에이치엑스는 x는 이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보면 저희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잖아요. 그럼 제가 도함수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 증가하는 거죠.
네.
그럼 이 지점이 지금 영이고 이 지점이 이잖아요.
네, 맞죠.
그럼 지금 이에서 극소값 갖는 거 맞겠죠? 됐죠?
네.
지금 에이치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근데 이게 지금 y는 에이치엑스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F, 에이치 영이 얼마였어요?
A, H 영이요? F,
영이었죠?
어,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영이라는 거예요, 이게.
네.
됐어요?
네.
그럼 에이치엑스가 지금 영이랑 몇 개 만나요?
두 개요.
세 개의 실근 아니죠?
네.
네, 그럼 디귿이 틀렸다.
음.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됐죠?
네.
됐고 십오 번. 십오 번은 사차함수 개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까 삼차함수 개형 얘기했죠?
네.
하, 사차함수 개형은 뭐가 기본이냐면 봤을 때 사차함수의 개형은요, 기본이 극대와 극소를 다 갖는데 그냥 다음과 같이 그냥 극대 극소 다 가질 때 이게 첫 번째 개형이고요. 두 번째 개형은요, 완전 대칭형. 극대 극소 다 갖는데 완전 대칭형. 우리 두 번째고, 세 번째.
네.
세 번째가 이제 살짝 펴요. 살짝 펴서 펴지네.
네.
여기 지금 삼중근을 갖는 애. 도함수가 영이 되는 지점이 있어서. 네 번째, 더 펴요. 더 펴서 이번에 그 도함수가 영인 지점이 없어졌어요.
네.
영인 지점이 여기만 있죠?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아예 그냥 펴져서 이차함수 모양이 나올 때. 이 다섯 개 떠올려 주셔야 돼요.
네. 이거, 이거 사차함수 하는 거 보자마자요.
네. 어떤 문제를 제대로 풀 때 이 세, 이 다섯 개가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네. 네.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고 확실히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네.
자, 계속 해도 될까요?
네.
네. 볼게요. 뭐라 했냐면 여기 보니까 지금 f prime 영은 영이고 f prime 이는 십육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가조건이 에프 영은 영이고 f prime 영은 영이고 f prime 이는 십육이다 라고 줬고요. 나 조건이 지금 뭐냐면 나 조건을 보니까 어떤 양수 k에 대해서 지금 주 열린 구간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영, 그리고 영에서 k까지 지금 f prime x가 영보다 작다 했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그럼 뭐냐면 보세요. 지금 이게 감소죠. 감소. 어디서까지 감소하냐면 이게 영인 지점이 있는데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영까지 계속 감소하다가 다시 영에서 k까지 또 감소한대요. 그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는 지금 영인데 도함수 기울기가 감소하다가 감소하는데 여기까지 됐어?
네.
그러면 다참수잖아.
네.
올라가야지.
그렇죠.
그러면 내가 k에서 영이 된다면 여기서 지금 영이 되는 애가 k가 있어갖고 이렇게 올라갔죠.
네.
도함수의 개형이, 아니 뭐야, 원함수의 개, 개형이 이렇다고요. 개형 추론했어요. 됐어요?
네.
그리고 어딘가 여기에 f prime이 십육이 되는 요 이 값이 어딘가 여기 오른쪽에 있겠죠?
네.
갑시다. 기역. f prime x는 영은 열린 구간 영과 이 사이에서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네, 여기서 갔죠? k일 때 지금 영, 영을 갖는다 했었죠? 이거 에프엑스예요. 지금 에프엑스 추론한 거예요.
네.
됐죠?
네.
기역 삼. 예. 함수 에프엑스는 극대값 갖는다. 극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어디 있어?
K, 아, K 극, 극대에. 아, 극소구나.
극소겠죠. 아이야. <laughs> 니은.
아, 아, 네.
됐죠? 디귿. 디귿 뭐라 했냐면 에프 영이 영이면 또 뭐라 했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어요. 이건 뭐냐면 요 영이 되는 이 k 있죠?
네.
그 함수값 구하라 이거예요. 이 함수값을 알면 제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큰지 작은지 알 수 있잖아요. 그럼 저희가 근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뭘 이용하려고 그러냐면 어, 이거 이용하죠. 여기 근데 지금 보면 여기서 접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f prime x를 어떻게 추론할 수 있냐면 지금 x 네제곱이죠?
네.
이제 미분하면 뭘로 내려가요? 사 엑스 세제곱으로 내려오죠.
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사고 그 다음에 x제곱을 인수로 갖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k를 인수로 갖는 그런 f prime으로 제가 추론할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추론했을 때 저희가 어때요? 이를 넣을 때 십육이라는 조건이 있잖아요.
네.
그럼 넣읍시다. f prime 이는 지금 십육에 이 마이너스 k고 요게 지금 십육이면 되겠죠?
네.
그럼 이 마이너스 k가 일이 돼야 되니까 k가 얼마겠어요? 일이겠죠? 오케이. 그래서 제가 f prime x를 추론을 했어요. 그래서 사 엑스 제가 전개하죠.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으로 추론이 됐죠? 그럼 제가 저 적분하죠. 적분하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주어집니까?
x 네제곱, 그 다음에 너 마이너스 삼분의 사 x 세제곱이죠.
네. 그, 아, 다시, 다시, 다시 접근한 거네요.
네.
네.
근데 미분 계수가, 아, 미분 계수가 아니라 적분 상수 원래 붙어야 되는데 지금 에프 영이 영이라는 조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딱 여기서 끝나겠죠? 오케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 여기서 이제 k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니까 k가 아까 일이었잖아요. 그렇죠?
네.
일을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돼서, 아, 너 지금 극소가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네. 그럼 에프엑스는 항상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겠죠?
네.
오케이. 그래서 이게 참이다. 됐습니까?
네.
사차함수의 개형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지금 다음과 같이 제가 추론이 가능해요. 되죠?
네.
오, 되고 십육 번으로 오늘 끝내죠. 음. 십육 번. 어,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실수 t에 대해서 뭐라 했냐면 y는 에프엑스와 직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t가 그 만나는 그 교점의 개수를 지티라 한다고 했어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네.
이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럼 제가 여기서 우리가 교점의 개수잖아요.
네.
교점의 개수는 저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어, 방정식으로 생각할 수 있죠.
네.
제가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x 더하기 t를 만족하는 그 x의 개수죠. 근데 제가 이렇게 봐도 되지만 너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양변 x를 더해서 에프엑스 더하기 x랑 t와의 그 교점의 개수로 바꿀 수 있죠.
네.
이 두 개로 나눠서 볼 거예요. 오케이?
네.
기역. 기역 뭐라 했냐면 에프엑스가 x세제곱이면 지티는 상수함수다. 그럼 뭐냐? 네, 여기 x세제곱을 대입하면 제가 x세제곱 더하기 x랑 지금 t랑 몇 개 맞느냐 이거거든요. 그럼 너를 그래프를 그리면 y는 x세제곱 더하기 x와 그리고 y는 t가 지금 교점이 몇 개냐 이 소리잖아요.
네.
그러면 널 봤을 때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지금 널 그리면 되죠. 그럼 미분하니까 y prime은 지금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일인데 얘 항상 영보다 크지 않나요?
제가 영보다 크다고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때요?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증가하죠?
네.
다음과 같이 증가하는데 y는 t랑 만나는 애가 지금 계속 몇 개예요?
한 개요.
한 개죠? 그러니까 지티가 지금 일이다. 맞아요? 틀려요?
어, 맞아요.
지티가 상수함수니까 일인 거 맞죠?
네.
기역차 됐고요. 니은. 니은에서 지금 뭐라 했냐면 어, 지일이 이면 그러면 지티는 삼인 t가 존재한다 그랬어요. 그럼 지일이 이라는 건 저희가 지일이라는 게 지금 y는 일일 때 그때 교점이 두 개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제가 얘를 에프엑스 더하기 x를 에이치엑스로 하고 너를 일반을 해서 그냥 딱 y는 에이치엑스와 y는 t의 교점이라 할게요.
네.
그래서 에프엑스는 삼차함수고 그래서 이제 에이치엑스도 삼차겠죠? 그럼 삼차함수가 저희 개형을 아시는 게 여기 개형 증가 아니면 영대소 증가 아니면 그냥 극대극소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너는 교점이 지금 두 개일 수 있어요?
아니요.
y는 교점이 하나밖에 없죠? 너도 하나밖에 없죠? 너는 두 개가 가능하죠? 극대거나 극소거나. 그러면 여기서 뭐라 그랬어? 어, 삼이는 t가 존재하죠?
네.
언제? 요 극대와 극소 사이에 그 함수값을 가질 때. 맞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가 되는 경우에는 삼이 되는 경우도 존재한다. 그래서 니은이 참이에요. 그죠?
네.
디귿. 여기서 뭐라 했냐면 지금 지티가 상수함수이면 삼차함수 에프엑스의 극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네.
그럼 뭐냐면 지티가 상수함수라는 건 제가 에이치엑스와 그리고 y는 지금 t가 교점이 한 개라는 거였죠.
네.
그쵸?
네.
그럼 에이치엑스 아까 한 개인 거 우리가 기역에서 봤었잖아. 그럼 기역을 한번 이용해보죠. 제가. 기역이 지금 그러면 아까 너가 x 세제곱이라면 슝 해서 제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한 개, 한 개, 한 개 가지니까 상수함수 같죠, 지티가. 그러니까 제가 아, 에이치엑스가 x 세제곱이면 만족을 하는데 근데 에이치엑스가 아니라 여기서 에프엑스잖아요. 에프엑스가 저, 저 에이치엑스가 저기서 뭐였어? 저 밑에
T요.
에프엑스 더하기 x였죠.
아, 네.
그러니까 에이치엑스가 에프엑스 더하기 x였으니까 뭐야? 에프엑스 더하기 x가 x 세제곱이니까 넘겨주면 에프엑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x죠?
네.
그럼 너 미분해보죠. 얼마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그렇죠? 삼 엑스 제곱 틀리죠. 근이 있어요, 없어요? f prime x는 영이.
없어요.
뭘 없어, 씨.
있어요? 왜요?
x제곱은 삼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루트 삼분의 일이잖아.
아, 네.
그럼 무슨 말이야?
있죠.
너 F, 에프엑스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데 극대와 극소를 갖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럼 디귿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리죠? 오케이. 디귿이 틀려요. 됐죠?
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끝냅시다.
네.
오늘 나온 거 끝내고 질문할 거 그거 준비해놔.
네.